예수를 반드시 만나고 그분을 경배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앞에 무용단 따라하세요. 다 같이 합시다. 다 같이 손 올려서 방향을 맞춰야지. 반대로 하면 어떡해. 세원 반대야, 반대. 세원 선 반세원 반대라니까. 우리가 처음 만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당신 눈 속에
당신 눈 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여명이 있음을 아멘. 오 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시네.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기쁨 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아멘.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는 예수입니다. 예수는 생명의 빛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빛으로도 눈을 뜨게 됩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박이 울어도 내 눈에는
창수 성도님 같이 합시다. 김창수 성도님 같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반병 좀 열두러 가. 반병.
새벽이었소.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며 예수를 높일 때 서울시가 대한민국이 주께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사 믿음을 주시고 구원에 이르도록 주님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기쁨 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기쁨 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요 두 분이 얼굴이 예쁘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자꾸 쳐다봐. 그래서 매일 여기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목사님, 매일 소포로 좀 보내주세요. <laughs> 네. 네.